자, 지금 화면 보는 것처럼 이렇게 hover 했을 때 색깔이 바뀌게끔 하면 되는 거죠. 단 몇 개? 이거를 백 개 만드시면 됩니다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백 개라고 막 지레건 먹고 이거 어떻게 만드나 하실 필요 없, 없는 이유가, 우리가 div를 이렇게 하나씩 해가지고 백 개 만들 필요 없죠. 그냥 뭐만 하면 된다? div 곱하기 백이라고 하면은 알아서 div 백 개가 만들어진다. 게다가 다 똑같은 div이기 때문에 씨에스에스에서 그냥 div라고 검색되면은 이 백 개 모두가 선택이 됩니다. 정말 그런지 한번 볼게요. 저는 자, div의 width 값을 백 픽셀이라고 지정해 놓고 height도 백 픽셀이라고 하겠습니다. background color는 red는 너무 눈 아프니까 green으로 할게요. 이런 식으로. 근데 이게 div의 속성은 display가 block이기 때문에 한 줄에 하나씩 이렇게 나오죠. 한 줄에 여러 개 나오게 하려면은 디스플레이를 뭘로 바꾸면 된다? inline block으로 바꾸면 된다. 그럼 최대한 여러 개가 나오려고 합니다. 물론 얘도 사정에 따라서 화면이 좁아지면은 어쩔 수 없이 내려가겠지만 그래도 화면이 넓은 이 순간만큼은 최대한 옆으로 붙으려고 한다. 그런 거였죠. 자, 그 다음 이제 마우스를 올렸을 때 색깔이 바뀌게 하면 되니까 이 해당 div한테 hover를 주시면 되겠죠. 저는 background color를 gold로 바꾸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딱 봤을 때 마우스를 올리지 않으면 이 hover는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아무런 변화가 없이 느껴지게 돼요. 근데 이제 마우스를 올리는 순간 얘가 효과가 발동을 하면서 이렇게 배경 색깔이 바뀔 수 있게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런 기능을 하는 게 hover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